그래서 이 종이책에서 전자책의 차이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나는 종이책이 우선이다, 난 전자책을 안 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야 나는 전자책만 하고 종이책을 안 하겠다, 이런 생각도 고루한 생각이에요. 둘 다 이렇게 융합해서 가시는 전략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종이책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종이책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알려지니까 내 이름이 알려지면서 책이 나왔다고 해서 강의가 많이 이렇게 하게 되죠. 그러니까 종이책으로 내시는 것도 목표로 하셔야 돼요. 근데 전자책을 내는 부분이 뭐냐면, 전자책은 작가가 직접 출간할 수도 있어요. 내가 직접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전자책을 좀 많이 아는 사람에게 같이 부탁을 해가지고 만들어낼 수도 있죠. 그리고 계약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전자책이 훨씬 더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시면요, 이 인쇄가 중요합니다. 인쇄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내가 종이책을 내면 7에서 10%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 내니까 5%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보통 통상입니다. 통상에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전자책은요, 15%, 25%, 심지어 30%까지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자책이 갖고 있는 장점은 더 돈을 많이 받습니다, 저자가. 그러니까 전자책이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실제 종이책보다 전자책이 더 많이 나간 사람도 있더라고요. 둘 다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시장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편집이라는 부분도 많이 좀 쉬워졌어요. 이게 교율도 이렇게 요즘에 크몽이나 이런데 교절 교열이라고 검색해 보면 그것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홈페이지 만드는 것도 우리가 크몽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이 전자책이라는 것도 크몽에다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면에서도 이렇게 이제 외부주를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인쇄나 제본이나 제작을 하지 않아도 전자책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전자책은 훨씬 더 유리한 면이 있다. 근데 뭐 종이책은 하지 마라 이런 얘기는 안 했습니다. 이거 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종이책도 좋고 전자책도 좋다, 이런 말씀입니다. 제 말씀은. 특히 가격 결정을 할 때 가격을 지나치게 전자책을 높게 잡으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강사님 중에서도 이 전자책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가격을 너무 높게 잡으면 어떤 단점이 있냐면 판매가 좀 잘 안 돼요. 또 전자책이. 그러니까 일반 종이책보다는 좀 가격을 다운시킵니다. 보통 70% 내외로 가격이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도 머릿속에 기억하셔서 무조건 70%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홍보나 영업 마케팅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종이책과 동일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전자책을 그냥 이 EPUB 방식이 아닌 그냥 PDF로 해가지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종이 전자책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반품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데, 반품 여부는 종이책은 가능해요. 근데 다운로드 이전이면 환불이 가능하지만 다운로드 하고 나서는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 그리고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우리가 종이책은 또 기다려야지 집에 올 수 있으니까 몇 시간이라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반면에 전자책은 그냥 다운로드 받으면 즉시 읽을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장점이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적으로 진짜 진짜 전자책을 나는 해보고 싶다. 이제 어떻게 보면 PDF는 손쉽게 좀 만들 수 있으니까 PDF가 아니라 아까 PDF가 아닌 이 EPUB로 내가 좀 만들고 싶다. EPUB로 왜 만들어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내가 인명 사전에 등록이 된다든지 아니면 교보문고에 내가 올라가고 싶다. 책이 그냥 크몽이 아니라 나는 교보문고에 오르고 싶다. 전자책으로 오를 수가 있거든요. 그게 EPUB로 만들면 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PDF로는 좀 힘들어요. 근데 EPUB로 만들게 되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이냐, 이게 EPUB라는 방식이, 요 방식을 내가 알게 되면 훨씬 더, 그리고 이걸 보호를 위해서 캡처나 저장을 할 수 없도록 막아 놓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문제냐면 이 내가 PDF로 전환해 가지고 했는데 어떤 사람이 그걸 비슷하게 막 약간씩 고쳐 가지고 하면, 완전 고쳤으면 내가 소송을 갈 수 있는데 약간 고쳐 가지고 이게 좀 애매해지면 이게 또 힘든 거예요. 이 형사로 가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EPUB로 했을 경우에는 저장하고 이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하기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자책을 낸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PDF로 낼 수도 있지만 요 진짜 전자책을 내게 되면 전자책의 네이버로 사전에 등록할 수가 있어요. 실제 제가 주변에 아는 강사님들도 몇 분은 전자책으로 해서 네이버 등록에 사전에 등록되셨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여러분이 이런 부분들을 알고 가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겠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이 전자책의 네이버 인물사전 등록을 보면요. 여기에 보면 전자책으로 해서 여기 작가로 해가지고 등록이 돼요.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 작가라는 건 어떤 기준으로 보냐, 출판 이 인쇄 검색 시스템에 거기 서지가 등록이 돼야 되거든요. 전자책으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게. 그리고 그 전자책으로 냈을 때 그냥 전자책만 내면 안 되고 그 전자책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ISBN이 있어야 돼요. 국제 표준, 이 책으로서 인정받는 이러이러한 등록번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 번호가 있었을 때 이 부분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제 지금서부터 유페이퍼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유페이퍼라고 검색을 해놓고 여기를 즐겨찾기를 하나 딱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유페이퍼에 내가 가입을 하고 여기서 이제 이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페이퍼와 관련된 거는 뭐 영상도 많고 유페이퍼에 대한 등록하는 방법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는 가는 길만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로 우리가 또 다뤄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얘기하기에는 저희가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보문고에 제작하는 EPUB 제작 가이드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 가이드가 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도 교보문고에서 공짜로 이렇게 가이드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고 따라해도 교보문고에서 이렇게 전자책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독자의 욕망을 내 전자책에 좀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 사람을 내가 다 만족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딱 한 사람을 위해서 쓰십시오. 나는 항상 한 사람을 두고 염두에 두고 쓴다. 내가 잘하고 알고 있는 한 경영자를 돕고 싶은 마음에 쓴다. 이 강점혁명이라는 책을 썼던 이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사람을 위해서 쓰셔야지 그거 자체가 아닌 여러 사람을 위해서 쓴다는 것은 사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옛날에 평론가 중에 유명하신 분이 누구냐면 화이트라는 평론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류를 위해서 쓰지 말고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써라. 중요한 거는 글을 쓴다는 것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근데 내가 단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쓸수록 그 힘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을 쓸 때 독자의 욕망 중에서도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전자책을 쓰신다면요, 그건 반드시 판매가 될 겁니다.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내가 만족하겠다는 거는 오히려 판매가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소장 가치가 있는 전자책을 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 같이 해볼게요. 전자책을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쓴다면 지금서부터 한번 타겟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누구를 위해서 쓰겠다. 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 제목을 뭐로 달겠다. 그리고 타이밍, 나는 언제까지 이걸 쓰겠다.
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 3T, 이게 3T라고 기법이라고 해요. 3T. 3T 기법이 내가 없는 상황에서 책을 썼다는 것은 사실 기본이 안 된 겁니다. 책을 쓴다는 거는 기본이 된 사람은요, 이 3T를 알아요. 3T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책을 쓰시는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를 예시해 볼게요. 타겟을 나는 40대 팀장들을 위해서 내가 전자책을 쓰겠다. 그리고 실제 이 책을 낼 겁니다. 저는 전자책을 잘 쓰는 법이라는 책을 제가 낼 예정입니다. 제가 이 강의를 하면서 이거를 전자책으로 제가 직접 이 전자책으로 내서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자책으로 이걸 낼 겁니다. 그리고 목표는 이게 길게 잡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낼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 제가 한 달 안에 이 전자책을 낼 예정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이 데드라인이 있어야 돼요. 근데 데드라인이 없잖아요. 그러면 강의도 바쁘고 그러다 보면 언제입니까? 책 못 내요. 제가 지금 거의 강의를 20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0년 정도 하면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정말 강의를 어떻게 보면 어떻게 강의를 나에게 주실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지금도 똑같은 생각을 해요. 이게 만일에 내가 책을 쓰지 않았다면 누가 나에게 이 강의를 줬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전자책을 써보기를 권해드립니다.